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 RM입니다. 저의 첫 공식 앨범인 인디고로 이렇게 멜론에 계신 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지금 코엑스 K-팝 스퀘어에서도 5개 광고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 못 보셨으면 코엑스에서 저를 한번 <laughs> 만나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또한 멜론에서만 들으실 수 있는 스테이션에서 앨범에 대한 좀 자세한 비하인드 토크를 나눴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멜론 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들 되게 많은데 우선 글쎄요, 뭘 몇 가지를 꼽을까요? 우선 제가 유일하게 그냥 제가 그 DM 기능을 처음 써봤는데 폴블랑코라는 친구한테 그냥 다짜고짜 DM을 보내서 <laughs> 이제 혼내라 이런 곡을 만들고 있는데 폴이 나랑 같이 이걸 불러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제가 새벽 3시인가 DM을 보냈어요. 근데 새벽 4시인가부터 답장이 오고 작업을 시작해서 그 다음날 오후 12시에 이제 답장이 왔어요. 노래를 다 끝내서 아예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8시간 만에 <laughs> 작업을 다 끝내서 그날 끝내주셨고, 박지훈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녹음을 2년 반 정도 전에 받아놨었어요. 2020년 초에. 근데 올해 여름에 연락이 오셔서 다시 한번 불렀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회사 작업실에 오셔서 같이 녹음을 다시 받아서 하게 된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네. 이게 영감에 대해서 항상 보면 다른 뮤지션들 인터뷰들을 봐도 항상 영감을 어디서 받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기자분들도 제가 알기로는 생활 속에서 하는 것들이 또 이제 연기에 반영되고 하는 거잖아요. 저도 똑같이 당연히 간접 경험인 책이나 영화에서 받을 때도 있고, 아니면 친구들이 하는 그 순간순간의 말이나 키워드들이나 그런 거에서 받을 때도 있고, 기사에서 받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제가 혼자 하는 생각들이 뭔가 이렇게 좀 다이제스트가 돼서 영감으로 나올 때도 있고, 그냥 삶이 음악이 되고 음악이 삶이 되고 그렇게 상호작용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가장 아끼는 곡은 글쎄요, 저는 사실 타이틀도 원래 타이틀을 정해놓고 작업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이제 방탄소년단의 방법인 거고, 저는 타이틀을 정해놓진 않았는데 어쨌든 타이틀이 필요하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타이틀을 들꽃놀이로 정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가장 애증인데다가 가장 힘들었고 가장 뭔가 이렇게 좀 뭐랄까 아픈 손가락이면서 신경이 쓰이는 건 어쩔 수 없이 들꽃놀이라는 노래일 것 같고, 그 노래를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요즘에는 그냥 약간 좋아하는 친구들 혹은 혼자 자기 전에 그냥 위스키 같은 거 한두 잔 하고 약간의 취기가 있을 때 뭔가 이렇게 좀 잡념이 없어질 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고요. 평범하게 행복한 순간은 그런 거인 것 같고, 그리고 뭐 이 앨범이 나오고 이제 나서 이게 나가겠지만 뭐 이 지금은 시점에서 한 4주, 3, 4주 정도가 남았는데 이 발매를, 그러니까 4년 동안 만들고 발매를 기다리는 요 한 달간이 가장 행복한 기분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합니다. 뭐 최근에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없고 그냥 각자 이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방 속 필수 아이템이 궁금합니다. 뭐 What's in my bag 이런 거. <laughs> 글쎄요, 저는 립밤이랑 립밤, 지갑, 이어폰 이거 3개밖에 안 들고 다녀요. 가방에 뭘 많이 들어있는 걸 싫어해서 진짜 재미없죠. 그래서 영원히 아마 그런 걸 찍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 3개밖에 안 나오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뭐 질문을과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 궁금증이 뭐 캐주얼하게 조금이라도 해결됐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인디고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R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